오빠, 뉴스 보니까 올해는 추석까지 덥대요.
응? 어. 추석?
네,
추석이 올해 10월 초인가? 그러지 않나?
그쯤이에요.
근데 생각해보면은 추석까지 덥다라고 느낀 게 지금 몇 년 됐어. 작년에도 추석이 되게 더웠고 재작년에도 더웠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
맞아요.
가을이 없고 약간 늦여름?
음,
이런 느낌이 이제 있는 것 같아.
아, 진짜 너무 더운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더우니까 다른 해보다 통풍 시트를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응. 응. 올해?
네.
야, 내가 딜러를 이렇게 오래 했지만 올해처럼 통풍 시트 많이 찾으시는 애는 난 본 적이 없거든? 작년까지만 해도 통풍 시트 들어가면은 시원해요? 이런 문의는 많았는데 꼭 통풍 시트가 있어야 돼요, 이런 문의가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없었단 말이야. 근데 올해는 통풍 없으면 안 살 거예요, 이렇게 문의들을 주시다 보니까 와, 진짜 매장에 통풍 시트 있는 차 딱 들어오면은 바로바로 빠져.
어. 아, 그래서 매물 가격은 저렴하고 통풍 시트 들어가면 대부분 옵션이 많이 들어가니까 그런 차 한번 찍어보고 싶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매물 가격이 저렴한데 통풍 시트가 있는 차를 찾는 거네.
그쵸?
근데 너가 말한 것처럼 통풍까지 넣은 차는 대부분 풀옵션이야. 이 통풍이 신차에서 대부분 선택 옵션 중에 하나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 옵션 선택하는 순간 다른 옵션이 막 따라올 때가 많거든. 그래서 통풍이 들어가 있으면은 대부분 풀옵션이다, 뭐 이런 느낌이 있기는 있는데 문제는 이제 매물 가격이지. 아무래도 추가 옵션으로 들어간 선택사항이기 때문에 그 추가 옵션가가 중고차에 또 따라 붙잖아. 매물 가격이 저렴하지 않다. 이 부분이 좀 아쉽긴 하지.
그럼 저는 가격은 500만 원대에서 봤으면 좋겠거든요.
500만 원대?
네.
500만 원대 풀옵션 차를 찾는 거네.
네.
그러면은 차 가격보다 그 차에 들어가 있는 옵션가가 더 비쌀 수도 있어.
아, 그렇겠네요.
그 정도로 싼 차를 봐야 되는 거거든. 최근에 날씨가 더워서 통풍 시트 있는 차가 많이 빠지긴 했는데 500만 원대에서 통풍까지 들어가 있는 차가 뭐가 있는지 한번 봐보자. 가자. 그 차가 바로 짜잔, 이 차거든요. 매물 가격은 500만 원대로 저렴한 편에 속하는 국산 준대형 세단이지만 옵션만 놓고 봤을 때는 딱 이런 생각이 드는 게, 옵션만 하나하나 쪄서 다 팔아도 차량의 매물 가격 이상의 금액은 받을 수 있겠다 싶을 정도로 옵션이 정말 많이 들어간 르노삼성의 SM7이라고 하는 모델이고요. 통풍 시트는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데 이 차가 추가 옵션을 완전 다 넣은 차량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동안 SM7 많이 봤지만 제가 그동안 보지 못했던 옵션이 2열에 VIP 시트 들어간 차를 제가 본 적이 없어요. 근데 이렇게 보시면 지금 시트 이렇게 앞으로 쭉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저도 SM7에 이 옵션이 들어가는지를 모르고 있었는데 VIP 시트 패키지에다가 뒤쪽에 뭐 리어 커튼, 그리고 위쪽에 파노라마, 뭐 이 차에서 넣을 수 있는 옵션은 다 넣었더라고요. 시트도 그냥 일반 색상이 아니고 와인빛 컬러 시트 패키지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이에요. 완전 풀옵션 500만원대로 구매 가능한 SM7 모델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면 이 차량 2015년에 생산을 했고요. 2015년형 모델이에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과 판금이 있는 모델인데, 교환 부위는 본넷, 양횡다, 그리고 라지에이터 서포터 이렇게 교환이 있고요. 판금 부위는 운전석 앞쪽 도어에 판금이 있는 모델이요. 모두 다 외판에 속하는 부분이고 볼트 체결 방식의 부품이기 때문에 중고차 성능 기록 보상에서는 무사고 차량이라고 강조를 드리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르노 삼성 뉴 SM7 노바 2.5 휘발유 RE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실내외관 설명을 드리면 일단 외관 디자인은 SM7의 이제 마지막 디자인이죠. 노바라고 하는 등급의 디자인으로 보실 수가 있는데, 앞전 구형 SM7과 비교를 해봤을 때 그릴 디자인 바뀌고요. 범퍼 하단부 디자인이 바뀌는 디자인 특징을 가지고 있는 모델이고, 외관 옵션부터 풀옵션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일단 양쪽으로 HID 헤드램프 보실 수 있고요. LED 주간 주행등, 전방 센서가 들어가는 모델이요. 차량의 바디 컬러는 실버 바디, 은색 바디이기 때문에 차량의 사이즈 대비 유지관리도 편리한 색상이고요. 휠은 투톤의 다이아몬드 커팅을 보실 수 있고, 위쪽으로 보시면은 파노라마 선루프 추가 옵션이죠. 파노라마도 빠지지 않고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실내에서 인테리어와 마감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좀 어두운 쪽에 있어서 시트 색상이 잘 안 보이실 수가 있어요. 옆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와인빛 가죽으로 시트 패키지가 1열, 2열, 도어 쪽 전부 다 들어가는 모델이거든요. 거기에서 SM7 중에서 진짜 찾기 힘든 옵션 중에 하나가 아래쪽에 보이는 ambient light예요. 이 차가 ambient가 순정으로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거의 모든 차량에 ambient가 빠져있기 때문에 보기 힘든 옵션 중에 하나지만 이 차에서 보실 수가 있고요. 버튼도 보시면은 옵션 빠진 부분 없이 버튼 꽉 차 있고요. 2.5 RE 등급이기 때문에 핸들 위쪽으로 보시면은 paddle shift까지 올라가는 모습 보실 수 있고, 통풍 시트는 1열에서 양쪽 다 들어가요. 당연히 열선 시트도 양쪽 다 이렇게 3단씩 들어가면서 조수석까지 전동 시트 보실 수 있고요. 자, 2열 공간성 보여드리면 동급 준대형 세단 대비 가장 넓은 2열 공간성을 보실 수가 있어요. 실제로 그랜저 K7보다 2열 공간성은 SM7이 더 넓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지만 이 VIP 시트가 한쪽만 들어가는 게 아니고 양쪽 다 들어가요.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이렇게 2열에서 시트를 앞뒤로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있기 때문에 특히 장거리 갈 때 원래 승차감이 나쁘지 않은 모델이지만 이 VIP 시트 패키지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더욱더 편안하게 움직이실 수가 있고요.
이 조수석 walk-in까지 뒤쪽에서 이렇게 제어하실 수 있고, 그 앞쪽으로 보시면 양쪽으로 열선 들어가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뒤쪽에 리어 커튼, 그리고 미디어 컨트롤러, 앞쪽에서 송풍구 두 개 빠지고 그 아래쪽에서 독립 공조기, 위쪽으로 보시면은 파노라마 선루프 올라가기 때문에 개방감 나쁘지 않고요. 양 옆으로 보시면은 순정 윈도우 사이드 커튼까지 들어가는 등급이고요. 자, 트렁크 공간성 보여드리면 트렁크 작지 않아요. 여행용 캐리어 2개 이상 편하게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고, 트렁크도 유지 관리 상태는 꽤 깔끔한 모습으로 보실 수 있고요. 뒤쪽 리어 디자인 보여드리면 LED tail lamp 사용을 하면서 아래쪽으로 보시면 한쪽에 두 발, 양쪽에 총 4발의 듀얼 머플러 보실 수 있고요. RE 등급이라고 순정 레터링 보실 수가 있는데, 대부분 SM7도 SE 등급 또는 LE 등급이 레터링만 변경해서 RE라고 이렇게 레터링만 달고 다니는 차가 많지만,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가장 높은 순정 RE 등급에다가 추가 옵션까지 하나도 빠지지 않고 다 넣은 모습으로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에요. 자, 매물 가격이 500만 원대에서 사실 통풍 시트 찾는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준중형 세단이라든가 중형 세단에서는 이 가격대에 절대 통풍이 안 나오겠죠. 그리고 준대형 세단으로 올라온다라고 해도 500만 원대에서 통풍 들어가는 차가 진짜 몇 대 없어요. 근데 오늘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통풍만 들어가 있는 게 아니고 차에서 넣을 수 있는 옵션은 전부 다 넣은 모델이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국산차는 옵션빨로 탄다 뭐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저렴하지만 옵션 많은 차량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차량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옵션은 측후방 감지 센서, 사운드 패키지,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전후방 센서, 차량 자세 제어 장치, 오토 라이트, ECM 하이패스 룸미러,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순정 방향제 플리즈마, 엔진 스타트, 리어 커튼, 스포츠 모드, 사이드 브레이크 전자 파킹 방식이고요. 크루즈 컨트롤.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15만 7,708km, 15만 킬로대고요. 자, 요즘에 날씨가 워낙 덥기 때문에 자동차 옵션 중에서 통풍 시트를 꼭 경험해보고 싶다 이런 분들이 많이 늘어나신 걸로 알고 있어요. 하지만 중고차로 뭐 이 모델 말고 다른 차 중에서 내가 통풍을 찾아보겠다, 매물 가격이 적어도 1,000만 원 이상을 보셔야지 통풍이 들어갈까 말까 하거든요. 오늘 가격 저렴하고 풀옵션으로 준비를 했기 때문에 정말 많은 옵션에 좋은 컨디션에 저렴한 가격의 차량을 찾으시는 분들은 이 차량 보시고요. 차량 가격은 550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옆에 보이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전액 할부 가능하고요. 전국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대차 거래 해드리고 있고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